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멋지고 핫한 두 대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어, 광택 전에 올렸던 영상 보고 연락 주신 분도 계셨는데요. 그래도 아무래도 광택 낸 영상을 보시면 더욱더 차량이 얼마나 깨끗한지 관리가 잘 됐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차량, 라세티 점 사 오 도어 엘티 플러스 패키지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액은 무려 이천만 원, 일 인 개인 소유입니다. 실주행거리가 오만 킬로미터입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정식 출고 등록했습니다. 아직 길들여지지 않은 차량입니다. 전세계적으로 쉐보레, 포드 제일 핫하고 제일 많이 팔리고 제일 믿을만한 차량입니다. 제가 쉐보레 차에서는 말리부를 일 년 동안 직접 이전해서 타본 적이 있는데요. 말리부는 우리나라 그랜저 케이 세븐보다 진짜 솔직히 동급 차량이라고 볼 수가 없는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동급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운행감이나 질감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차량 상태는 전 세계적으로 쉐보레가 알아주는 만큼 그 점도 참고 부탁드린다고 쉐보레의 장점을 말씀드렸고요. 또한 차량 철판이라든가 안정감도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천사백 씨씨의 터보 엔진입니다. 천사백 씨씨의 가솔린 엔진입니다. 근데 승차감이나 차량 넓이는 우리나라의 이 점 영 소나타보다 더 좋습니다. 거기에 오 도어 해치백입니다. 뒷좌석이 공간이 넓어서 키 크신 분들, 그리고 카시트, 유모차, 특히나 진짜 베이비 갖고 있는 계신 시트 분들 확실히 고가 높습니다. 한 요 정도가 더 넓거든요. 확실히 넓기 때문에 그런 승차감, 관리감에서 집에 계신 사모님, 그리고 집에 계신 아버님, 시골에 계신 아버님한테 사드리기 딱 좋은 차량입니다. 제가 라세티라고 했는데요. 원래 명칭은 정확히 말하면 크루즈죠. <laughs> 다시 한번 정정하겠습니다. 쉐보레 크루즈 점 사 오 도어 터보 엘티 플러스 차량입니다. 아, 자, 왜 라세티라고 했을까요? <laughs> 자, 쉐보레 크루즈 엘티 플러스 오 도어 해치백 차량. 아, 이런 멋진 차량, 블랙 바디에 블랙 시트, 가격은 전국 최저가, 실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
가성비 좋습니다. 사회초년생도 충분히 타실만 하고요. 아직도 그 구형감이라든가 크게 차량에 수리비나 유지비가 들어갈 게 없습니다. 천사백 씨씨이기 때문에 연비도 무난하시고요. 터보기 때문에 힘도 무난합니다. 트렁크 공간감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먼저요. 이 바디 보여드리기 전에요. 어떻게 보면 이 차의 제일 장점이거든요. 이거 보세요. 트렁크가 정말 넓습니다. 진짜 넓습니다. 진짜. 제가 어느 정도인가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어, 뭘 보여드릴까요? 자, 이게 무겁지 않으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코스트코, 다이소 들어가는 마트 봉지입니다. 제가 이제 낚시하고 캠핑을 좋아해서, 자, 자 보세요. 얼마나 공간감이 높은지. 자, 보십시오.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 동급 매물뿐만이 아니라 최상의 넓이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렁크 공간에 꼭 넓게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거, 이 차량이 대한민국에서는 인기 없거든요. 근데 외국에서는 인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인기 있는 오도어는 뭐가 있냐면 바로 비엠더블유 오지티, 그 다음에 삼 시리즈 오지티, 요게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육 시리즈로 나오죠. 육 시리즈. 그래서 이런 오도어 해치백들은 공간감이 높기 때문에 다용도 다목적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수출이 나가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타시다가 충분히 수출도 보내실 수 있습니다. 깨끗하게 휠타이어 적용하셨고요. 타이어도 거의 신품급입니다. 보시면 제가 크게 돈 들어갈 데가 없다고 말씀드렸죠. 중고차는 차량을 구매하시면서 좀 이렇게 저렴하거나 가성비 좋은 차량들은 큰 돈이 안 들어가셔야 합니다. 그래서 큰 돈이 들어가지 않는 차량을 꼭 구매하셔갖고 이렇게 깨끗하게 전차주분께서 진짜 좋은 분이 타던 차량 항상 좋은 분이 사가셨으면 좋겠고요. 요번에 저한테 지팔십을 팔면서 사시면서 크루즈를 이제 판매 의뢰를 하셨던 차량으로서 이렇게 관리를 깔끔하게 잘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지인분께 주려고 하셨다고 하시는데 또 저도 먹고 살라고 이렇게 고객님께서 직접 갖다 주셨습니다. 참고로 또 쉐보레 차량이나 이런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렉서스, 포드 차량들은 하체 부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식이 없는 차량들, 깔끔한 차량들 꼭 구매해서 타셨으면 좋겠습니다. 광도 아주 잘 납니다. 제가 이 조명 보세요. 여기 거울처럼 빛나는 것들.
헤드시트 상태도 워낙 깨끗하고요. 요 앞전 영상을 찾아보시면 입고 상태 그대로 찍은 영상, 광택 전에 찍은 영상 얼마나 깨끗하게 타셨는지 아실 수 있고요. 또 그전 영상을 찾아보시면 지팔십 출고 영상을 보시면 전차주님께서 얼마나 성격이 쿨하시고 관리를 잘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중고차 이십일 년 오천 대 판매한 딜러로서 이 가격대에 정말 적극 추천할 차량입니다. 어설프게 이천십 년식, 뭐 십일 년식 오백만 원대 아반떼 뭐 십사만, 십오만 탄 거, 부식 많은 거, 미션 상태 안 좋은 거 타지 마십시오. 힘과 그리고 미션 상태가 좋은, 그리고 에어컨이 빵빵한 쉐보레 차량을 만나보십시오. 이런 철판, 이런 철판, 이런 철판이 둔탁합니다. 그만큼 두껍고 고급스럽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차량이 이 당시 때 외국으로 나간 차량들은 다 철판 굵기가 굵었습니다. 그래서 실주행거리 오만 팔천 킬로미터고요. 역시 많은 옵션들이 들어갔습니다. 엔진 소리, 실제 엔진 소리 그대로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스마트키 두 개 다 있으시고요. 엘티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패키지 모델로서 옵션도 좋고요. 엔진 소리 지금 현 시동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고차 이십일 년 오천 대 판매한 딜러가 적극 추천하는 차량, 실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 개인 일 인 소유 차량, 아직 현 개인 차량으로서 보다 좋은 가격과 좋은 혜택으로 고객님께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답게 깨끗하게 잘 타셨고요. 타이어 신품급 보존하고 있고요. 내간 검정색으로 깨끗합니다. 돈 들어갈 데가 없습니다. 오 도어 터보 해치백 가솔린 차량으로 저렴한 유지비, 저렴한 세금, 그리고 힘과 연비를 두루두루 갖췄습니다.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됩니다. 바로 출고 가능합니다. 중고차 이십일 년 오천 대 판매한 딜러 적극 추천하는 차량, 오늘의 두 번째 차량이었고요. 항상 사후관리에 진심입니다. 항상 이렇게 준비된 중고차, 최선을 다하는 차량, 항상 있는 그대로 판매하는 딜러. 자체 보증 서비스 및 에이에스를 위하여 정비공장 일 급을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카센터가 아닌 정비공장입니다.
제 유튜브를 조금 더 시청을 해주시고요. 제 유튜브를 안 보시는 구독님께 그리고 고객님이시라면 조금 더 제 유튜브를 몇 개만 찾아보십시오. 얼마나 더욱더 믿음이 신뢰가 가는지요. 그래서 오늘 두 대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가성비 좋은 최저가 쉐보레, 그리고 가성비 최저가 풀옵션 차량 준비했고요. 앞으로도 많은 차량을 준비하고 많은 차량을 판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이었습니다. 한 번도 구독, 좋아요를 외친 적이 없습니다. 왜냐? 이 차량이 나가면 또 이 가격대에 오만 킬로 이렇게 튼튼한 차량을 가져올 수가 없습니다. 믿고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